새로운 이벤트로 많은 관람객 여러분들을 맞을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지금부터 저희가 아주 특별한 시간 갖도록 할 텐데요. 현재 지금 그라비티관을 지나가시는 관람객 여러분, 지금 들어오시는 분께 제가 들고 있는 마스크 선물 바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앞에 있는 우리 네 분께 일단 선물 드릴까요? 또 제가 마음이 착한지라 지금 들어오시는 분들 다 선물 드리고 싶습니다. 지금 그라비티관을 지나가시는 모든 분들 그라비티관 안쪽으로 들어오신다면 보다 다채로운 이벤트를 즐겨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네, 많은 분들께서 지금 그라비티 함께하고 계시는데요. 우리 지금 들어오신 남성분 저랑 같이 가위바위보 갈까요? 가, 지금 우리 스태프들이 들고 있는 목걸이 인형 너무 귀여운데요. 이 목걸이 인형 하나만 선물로 주세요. 자, 제가 가위바위보 이기면 제가 바로 그 목걸이 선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가볼게요. 가위바위보! <laughs> 어, 한 번에 이겼어. 저 원래 되게 잘하는데. 자, 하나만 준비해 주시면 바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스태프, 스태프 거 하나 뺏었어요. <laughs> 괜찮죠? 기쁘시죠? 더 친구들 없으신가요? 아, 또 혼자 오셨네. 아쉽네요. 네, 지금 저희 그라비티관과 함께 하신다면 지금 간단한 퀴즈를 통해서 제가 이 마스크를 선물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금 하얀, 아, 하늘색 후드티 입고 있는 친구 지금 게임하려고 왔어요? 이쪽으로 와서 <laughs> 무대를 즐겨주신다면 제가 지금 우리 친구 마스크 선물 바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친구 해볼까요? 게임 먼저 하시겠어요? 갈등하고 있어. 자, 마스크냐 게임이냐, 마스크냐 게임이냐 갈등을 하고 계시는데요. 네, 지금 저희 그라비티관에서는 다채로운 이벤트가 준비되어 있습니다. 현재 입장하시는 많은 분들 그라비티관 안쪽으로 들어오시면 저랑 간단한 게임을 통해서 제가 선물을 마구 드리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어, 우리 친구 왔어요. 그쵸? 어, 마스크 받았어요. <laughs> 너무 잘했어요. 앞쪽으로 와주시고요. 친구들 없어요, 우리 친구. 오늘 저희가 어마어마한 이벤트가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먼저 간단한 퍼포먼스를 먼저 보실 테고요. 그 이후에 모델분들 포토타임까지 아주 풍성한 시간 준비되어 있으니까요. 지금부터 그라비티와 함께해 주시기 바랍니다. 지금 우리 친구 안쪽으로 들어오세요. 바로 선물 드릴게요. 자, 우리 친구 두 친구 들어오세요. 자, 마스크 선물 쏩니다. 자, 우리 여자, 여자친구들 들어오세요. 들어오신다면 마스크 선물 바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좀 더 앞쪽으로 와주시고요. 지금 저희가 어마어마한 무대를 시작할 예정입니다. 혹시 여러분 음악 좋아하시나요? 음악 좋아하시죠? 네, 지금 이제 쇼마치 퍼포먼스 그룹 렛츠쇼가 준비가 된 것 같은데요. 음악에는 힘이 있습니다. 사람들의 마음을 움직일 수 있는 힘. 그래서 지금 저희 그라비티에서 아주 풍성한 이벤트를 준비했습니다. 쇼마치 퍼포먼스 그룹 렛츠쇼를 소개하겠습니다. 여러분 큰 박수로 환영해주세요.